안녕하세요. MTN 이슈체크입니다. 저는 이일호 기자고요. 최근 사모펀드 운용사가 주인인 상장사의 공개 매수가 늘고 있죠. 소액주주 주식을 장외시장에서 이제 가격을 제시해서 대량으로 삽니다. 그래서 회사를 상장 폐지시키려는 목적이고요. 올해만 벌써 네 번째 상장 폐지 목적의 공개 매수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를 두고 주식시장에서 소액주주가 축출된다라는 말이 나오고 있죠. 아니, 소액주주도 주주 권리가 있는데 어떻게 대주주 마음대로 축출을 할 수 있나 싶은데요. 사실 소액주주 축출은 경영 효율성을 인정하는 차원에서 우리나라를 비롯해 전 세계 주요국에서 법으로 허용하는 사안이긴 합니다. 다만 최근 공개매수 상장 폐지가 워낙 많아지다 보니까 소액주주 축출 방식이 좀 불공정하다라는 그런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 것이죠. 이번 이슈체크에서 이와 관련된 이야기를 다뤄보려고 합니다. 저희가 공시를 찾아보니까 올해 들어 사모펀드가 공개매수로 상장사를 상장 폐지시키는 시도가 4건이 있습니다. 지난해 2건이 있었고요. 2020년에는 1건이 있었는데요. 올해 들어서만 벌써 6개월 만에 지난 2년보다 훨씬 많은 것이죠. 올해 케이스들을 보면은 한앤컴퍼니의 쌍용C&E 공개매수, 그리고 어퍼너티의 락앤락 공개매수, MBK 파트너스의 커넥트웨이브 공개매수, 그리고 아키메드 그룹의 제이시스메디칼 공개매수 등이 상장 폐지 목적의 공개매수를 하고 있는 그런 회사입니다. 대주주가 상장사를 상장 폐지하려면 일단 코스피는 지분율 95% 이상, 코스닥은 90% 이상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이에 기존 주주들로부터 공개적으로 주식을 사 모으는 행위가 바로 공개 매수인 겁니다. 이 공개매수 상장 폐지의 절차를 한번 살펴볼게요. 일단 공개매수 하려는 자는 이 한국거래소의 공개매수 신고서라는 거를 제출을 합니다. 이 신고서를 제출을 하면 이제 공시나 뭐 신문 같은 곳을 통해서 우리가 이제 확인을 할 수가 있는 것이죠. 이 공개매수 신고서에는 공개매수자가 누군지, 대상 회사 누구인지, 목적 누구인지, 주식은 얼마고 매수 조건은 어떻게 되는지, 기간 어떻게 되는지 이런 이제 자세한 공개매수에 대한 내용들이 다 나와 있습니다. 이걸 확인해 보시면서 주주들이 이제 공개매수에 응할지 여부를 결정을 하는 거죠. 근데 매수자가 목표 주식 수량을 채우지 못하더라도 사실 이게 끝나는 건 아닙니다. 추가적으로 더 이제 공개 매수를 진행을 할 수도 있고요. 그리고 이런 과정들을 통해서 대주주가 지분율 66.7% 이상을 보유하게 되면은 이제 주주총회 특별결의 요건에 충족을 합니다. 이 경우에 포괄적 주식 교환이라는 거를 할 수 있습니다. 이제 소액주주들한테 더 적극적으로 이제 주식의 공개매수 청구를 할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제 코스피 지분 95%, 코스닥 지분 90% 이상을 확보하게 되면은 이제 공식적으로 대주주가 상장 폐지 절차를 진행할 수가 있습니다. 이제 한국거래소의 기업심사위원회를 통해서 최종 승인을 이제 받게 되면은 이제 공개 매수를 통한 상장 폐지가 이제 달성이 되는 것이죠. 소액주주가 이런 절차에 이의를 제기하려면 기본적으로 소송을 가야 됩니다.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적정 대가를 받지 못했다라는 거를 법원에서 호소해야 된다라는 뜻이죠. 이런 것들은 이제 복잡하고 또 불편할 뿐 아니라 소액주주가 소송에서 이기는 사례 자체도 굉장히 적습니다. 그래서 실제 소송까지 가는 경우는 꽤 드문 편이죠.
자, 그러면 이런 의문이 듭니다. 사모펀드는 왜 회사를 상장 폐지하려고 할까? 이건 크게 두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는 주가가 낮아서 생기는 불편함이 있습니다. 주주들이 일단 불만을 할 수가 있으니까 그런 불만에 일일이 대응하기 번거로운 게 있을 수가 있고요. 또한 회사 실적이나 재무 구조가 좋더라도 주가가 낮아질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뭐 업황이 안 좋다거나 혹은 증시 전반이 안 좋을 경우에는 우리 회사가 아무리 좋아도 주가는 굉장히 낮아지는 경우가 있을 수 있죠. 이런 경우 사모펀드는 회사를 이제 공개 매수를 통해서 비상장사를 만드는 일이 있습니다. 주가가 아니라 회사의 이제 기업 가치를 펀더멘탈로만 평가를 받도록 하려는 그런 목적이 되는 것이죠. 두 번째 이유는 돈 많은 사모펀드가 투자 수익률을 끌어올리려는 목적도 있다고 합니다. 예를 들어 어떤 상장사가 주가가 낮아졌더라도 미래 성장성이 뚜렷하다, 펀더멘탈이 굉장히 공고하다라고 하면은 사모펀드로서는 공개 매수를 통해서 아예 주당 매수 단가를 낮춰버리는 것이죠. 또는 현재 주가가 좀 높더라도 나중에 회사를 이것보다 훨씬 잘 팔 자신이 있다라고 하면은 공개 매수를 해서 상장 폐지를 시킬 수가 있죠. 이거는 사모펀드의 특성, 그러니까 매매 차익으로 성과 보수를 챙기는 사모펀드의 특성상 충분히 할 법한 결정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렇다면 공개 매수 가격은 과연 어떻게 결정이 되는 걸까요? 편하게 말하면은 시가에 일정 액수를 할증해서 매겨줍니다. 이거 예를 들어볼게요. 한 상장사가 지금 공개 매수를 진행하고 있는데 공개 매수 가격을 책정한 방식입니다. 매수 가격이 8,750원이고 매수 예정 수량이 1,314만 유주 정도 되죠. 이제 총 액수가 약 1,150억 원 정도 들 겁니다. 이건 다 현금 지급하는 방식으로 공개 매수를 하는 건데, 이제 공개 매수나 교환 비율 이제 산정 근거를 보면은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시가를 감안해서 일정 할증률을 가산해서 산정을 한다. 그래서 어떻게 할증을 했나 보면은 이렇게 있죠. 전 영업일 기준 종가의 7%를 할증을 했다. 그리고 또 보면은 직전 1개월 동안의 거래량 가중상술 평균 주가, 이거는 거래량 곱하기 이제 주가를 해가지고 그 주가 평균치를 한 거, 이제 이 액수가 직전 1개월 동안 7,132원이었고 여기에 22.7%를 할증한다. 같은 방식으로 직전 2개월 동안에 평균 주가 7,031원에 24.5% 할증, 직전 3개월도 마찬가지로 25.6% 할증, 이런 식으로 이제 평가가 매겨지는 겁니다. 그리고 공개 매수에서 이렇게 주가를 할증하는데 사실 특별한 공식이라는 건 없습니다. 다만 한국 ESG 기준원의 자료에 따르면요, 2010년부터 2017년까지 8년간 공개 매수를 진행한 기업의 주가 프리미엄이 최근 1개월 평균 주가 기준 약 27.6%를 가산한 수준이었다라는 그런 내용이 있습니다. 그런데 최근에 사모펀드 이제 공개 매수가 자주 이루어지니까 이걸 보다 보면은 소액주주의 불만 섞인 목소리가 자주 이렇게 나옵니다. 예를 들어서 주가가 많이 내린 기업에 장기 투자한 주주를 한번 생각을 해보죠. 그러면은 이미 내가 투자한 가격 대비 주가가 많이 내렸으니까 손실을 크게 본 상황인 거죠. 그런데 공개 매수를 진행한다라면은 내가 매수한 가격보다 여전히 낮은 가격에 공개 매수를 진행하는 건데, 그럼 손실률이 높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확정 손실이 되는 것이죠. 그러면은 이런 주주들은 공개 매수에 응하기 싫을 수가 있습니다. 이거 한번 사례로 살펴볼게요.
락앤락의 사례입니다. 현재 공개 매수가 진행되고 있는 건인데요. 2017년 8월 이제 락앤락의 주인이 어피너티라는 사모펀드로 바뀝니다. 이 당시 어피니티가 주당 18,000원에 오너 일가의 지분을 인수를 합니다. 그래서 지분율을 63.56%까지 늘렸는데요. 이후 주가를 보면 이때쯤이 이제 공개 매수 시점이고요. 이후 주가가 약 3만 원대까지 올라갔었습니다. 근데 이거는 반짝 효과인 게 금방 확인이 됩니다. 이후 보시다시피 주가가 쭉 내려가면서 현재 이제 한 5,000원대까지도 내려갔었죠. 이게 좀 이례적이었던 건 회사가 자사주 매입이나 소각 같은 대규모 주주환원 정책을 상당히 취했음에도 주가가 많이 내려갔다는 겁니다. 이것도 내용을 좀 볼게요. 어피너티는 락앤락의 주주환원을 상당히 적극적으로 합니다. 일단 자사주 매입을 보면은 2020년부터 2021년까지 약 3차례에 걸쳐서 550억 원 규모, 그리고 자사주 소각은 2020년부터 2022년까지 약 2년간 마찬가지로 한 약 500억 원 규모 정도 이제 진행을 했고요. 배당도 상당히 많이 했습니다. 특히 2022년 결산 배당이 980억 원이었는데 이게 주당 평단가가 약 1953원, 시가 배당률 기준으로 무려 31%에 달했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내가 주식 투자한 시가 대비 30%나 배당을 해준 거니까 상당한 배당폭이라고 할 수가 있는 거죠. 하지만 이후에도 주가에 큰 변동이 없자 지난 4월 어피너티가 이제 주식 공개 매수에 나선 겁니다. 주당 공개 매수가는 약 8,750원, 그러니까 어피너티가 인수했던 가격 주당 18,000원보다는 한 50% 이상 낮은 가격인 거죠. 그래서 이 최근 락앤락의 종목 게시판을 보면 소액주주의 원성이 정말 터져 나옵니다. 왜냐하면 락앤락 재무구조가 정말 우량하기 때문입니다. 회사의 일단 보유 자본이 5천억 원인데 부채가 한 1,000억 원밖에 안 됩니다. 그러니까 부채 비율은 20%대에 불과하죠. 또 현재 이 회사 시가총액이 3천억 원이니까 회사가 가진 자본보다도 시가총액이 훨씬 낮습니다. 몸값 대비 순자산을 뜻하는 PBR, 그러니까 주가 순자산 비율이 1배가 채 안 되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과거 공개 매수가보다 비싸게 주식을 산 주주들이 분명히 있을 거예요. 왜냐하면 주가가 3만 원대까지도 올라갔었으니까. 이런 주주들은 여전히 이 회사는 저평가돼 보이는데 공개 매수를 진행한다? 그러면 상당히 불만이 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 볼 사례는 바로 커넥트웨이브라는 곳입니다. 이곳도 사모펀드 MBK 파트너스가 주식을 매수할 당시보다 공개 매수가가 좀 낮은 것 같습니다. 이 내용도 살펴볼게요. 보시면 2021년 12월 코리아센터라는 회사가 있습니다. 이 회사가 다나와라는 회사의 경영권을 인수합니다. 주당 이제 매수 단가가 59,331원이었고요. 그리고 2022년 1월, 그러니까 약 1개월 뒤죠. MBK 파트너스가 코리아센터의 경영권을 인수를 합니다. 그러니까 다나와의 지분을 가진 코리아센터를 MBK 파트너스가 인수한 거니까, 그러니까 MBK 파트너스가 이 두 회사를 다 인수를 한 것이다 라고 볼 수 있죠. 그리고 같은 해 11월 코리아센터하고 다나와가 합병을 하면서 바로 이 커넥트웨이브라는 그런 회사가 만들어지는 겁니다. 그리고 2024년 4월, 약 2개월 전이죠. MBK 파트너스가 커넥트웨이브의 공개매수 신고서를 제출을 합니다. 주당 공개매수 가격은 18,000원으로 정해졌죠. 자, 사실 이 커넥트웨이브는 합병된 법인이라서 MBK 파트너스의 이제 최초 매입가 대비 얼마나 주가가 떨어졌는지 혹은 올랐는지는 확인하기는 약간 어려운데, 다만 좀 간단하게 지금 이제 커넥트웨이브의 지분을 가진 MBK 파트너스의 주식수를 MBK 파트너스가 투자한 액수로 좀 나눠볼게요. 그러면은 이게 주당 매수가는 약 26,330원 정도가 나옵니다. 이거를 이제 공개 매수가 아까 18,000원이라고 말씀드렸죠. 이 가격하고 비교하면은 이제 최초 매수가 대비 약 8,000원 이상 낮은 가격의 주식이 이제 공개 매수가 진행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현재 이 공개 매수 가격에 동의하지 못하는 소액주주들이 현재 지분을 모아서 주주 활동을 하고 있는 상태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볼 사례는 2023년 오스템 임플란트의 공개 매수 상장 폐지입니다. 2023년 이 UCK 파트너스하고 MBK 파트너스가 컨소시엄을 만들어서 이 오스템 임플란트의 최규옥 회장의 주식을 샀고요. 동시에 공개 매수를 통해서 소액주주 주식도 같이 샀습니다. 당시 공개 매수를 통한 주당 매수가는 이 최규옥 회장이나 소액주주나 모두 19만 원이었습니다. 그래서 사실 이전까지 이런 사례가 좀 드물었던 게, 사모펀드가 통상 회사 경영권을 인수를 할 때는 대주주 지분만 쏙 인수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이럴 때는 이제 경영권 프리미엄을 대주주한테 줌으로써 이제 경영권 지분을 인수하는 게 굉장히 일반적이었죠. 그런데 이 사례는 좀 다른 게, 오스템 임플란트의 경우 대주주하고 소액주주 주식을 모두 같은 가격에 공개 매수를 한 겁니다. 그러니까는 소액주주나 대주주나 차별을 하지 않았으니까 시장의 호평을 받았던 거죠. 근데 다만 이런 건 좀 볼 필요가 있습니다. 현재 최규옥 전 회장이 지분을 다 판 게 아닙니다. 아직 회사 지분이 9.6%나 남아 있고요. 향후 이 사모펀드가 지분을 어떤 식으로 매각하느냐에 따라서 최 전 회장이 이 지분에 대해서는 좀 더 이익을 보거나 혹은 더 싸게 팔거나 하는 그런 상황이 될 수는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런 공개 매수 과정 이전에 대주주가 싼 값에 소액주주를 추출하려는 그런 방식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회사가 이제 소액주주들한테 배당을 안 주는 방법도 있고요. 또는 자사주 매입 소각을 잘 해왔던 거를 안 하는 방식도 있을 수가 있죠. 이런 방식을 통해서 상장사 주가를 좀 인위적으로 낮게 유지를 하는 겁니다. 왜냐하면 주주들로서는 이제 주주 환원을 안 해주는 거니까 아무래도 주식에 대한 기대감이 떨어질 거고, 그러면 좀 낮은 가격에 주식을 팔려고 하겠죠. 그렇게 해서 주가가 떨어지면 이때 대주주들은 공개 매수를 통해서 주식을 좀 더 싸게 매수하는 방식이 있을 것 같습니다. 예를 들어보면요. 락앤락의 사례입니다. 락앤락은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2022년 무려 980억 원이나 배당을 했습니다. 근데 지난해 2023년에는 아예 배당을 안 했고요. 또 올해는 아예 공시를 통해서 배당을 추진을 하지 않겠다. 또 내년에도 재무 상황 등을 고려해서 판단할 것이다. 그러니까는 내년이나 올해나 다 배당은 좀 이렇게 기대하기 어려운 그런 상황이 된 거죠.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현재 락앤락은 공개 매수를 진행 중이거든요. 1차 공개 매수 실패했고 2차 공개 매수까지 이제 진행했는데 2차 공개 매수도 실패를 했습니다. 다만 소액주주들은 주주 환원에 대한 기대감을 꺾어서 공개 매수에 응하는 비율을 좀 높이려는 거 아니냐 라는 그런 의심을 해왔던 게 사실입니다. 두 번째 사례는 바로 커넥트웨이브입니다. 보시다시피 합병전 법인인 코리아센터가 다나와를 인수한 시점이 2021년이라고 말씀을 드렸죠. 근데 그때부터 아예 배당을 끊어버렸습니다.
회사가 그전까지는 배당 성향 기준으로 약 20% 수준을 이제 유지를 해왔었는데, 근데 오랫동안 그렇게 배당을 해왔던 걸 끊어버리니까 아무래도 다나와에 투자한 소액주주들로서는 좀 이제 배당도 안 해주니까 주가에 대한 기대감도 떨어질 수밖에 없을 겁니다. 자, 그리고 이런 방식 말고도 법이 허용하는 소액주주의 축출 방식도 있습니다. 크게 세 가지가 있는데 이것도 하나씩 보면요. 일단 첫 번째는 교부금 합병이라는 겁니다. 이 교부금 합병은 2017년 삼성전자가 하만을 인수할 때의 사례를 좀 들어볼게요. 이 방식을 보면 일단 삼성전자의 100% 자회사로 삼성전자 미국 법인이 있고요. 그리고 삼성전자는 이 하만 인터내셔널을 인수를 하기 위해서 SPC를 하나 만듭니다. 페이퍼 컴퍼니죠. 실크델라웨어라는 회사 100% 자회사 지분을 하나 이제 만든 겁니다. 그리고 삼성전자는 이 하만 인터내셔널의 투자자 가운데 50% 넘는 주주들과 이제 동의를 얻어가지고 하만을 완전 자회사로 만들기로 한 겁니다. 그런데 다만 이 하만 주주들 가운데서 이런 삼성으로의 합병에 좀 반대하는 주주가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럴 때 쓰는 방식이 바로 이 교부금 합병이라는 겁니다. 이걸 좀 보면은 일단 하만 인터내셔널이 SPC를 흡수 합병을 하는 겁니다. 그러면은 100% 자회사로 만든 SPC가 이런 식으로 없어지는 것이죠. 자, 그러면은 이렇게 합병한 건 어떻게 되느냐? 삼성전자가 하만 인터내셔널을 지배하는 형태로 가는 겁니다. 자, 그리고 삼성전자는 이 합병의 대가로 하만 인터내셔널 투자자들한테 이제 대가를 줘야겠죠. 근데 이렇게 교부금 합병을 하는 경우에는 주식이 아니라 현금을 줘도 됩니다. 이런 과정을 통해서 하만 인터내셔널을 모두 인수를 할 수 있는 거고, 이거는 지분이 50% 넘게 확보를 한다라면은 그러면은 가능한 방식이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교부금 합병은 소액주주를 추출하는 굉장히 합법적인 방식이고, 또 미국이나 일본 같은 곳에서 굉장히 일반적으로 쓰이는 방식이라고 합니다. 다만 삼성전자의 교부금 합병은 앞서 저희가 뭐 사모펀드가 이제 회사 경영권 인수하는 방식하고 약간 다를 수가 있는 게, 기존에 지분을 가지고 있는 이제 회사의 사모펀드가 주주들을 쫓아내는 게 아니라 새롭게 회사를 인수할 때 쓴 방식이라 좀 차이가 있을 수 있다. 이런 점을 미리 좀 이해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두 번째 방식이 바로 대주주의 주식 매도 청구권 행사입니다. 이거는 마찬가지로 상법상 축출 방식이고요. 좀 쉽게 말하면은 대주주가 특정 회사의 지분 95% 이상을 가지고 있을 때 나머지 5% 미만의 소액주주에게 주식 매도를 청구할 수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주식을 매도 청구한다는 거는 우리가 돈을 얼마만큼 줄 테니까 주식 팔고 나가세요 라고 이제 강제할 수가 있다는 것이죠. 이런 것들은 회사가 경영상 필요할 경우에 쓸 수 있는 합법적인 방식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바로 주식 병합입니다. 쉽게 말해서 주식이 10,000주가 있는 회사가 있다. 그거를 이제 5주나 10주, 이제 100주 단위로 이제 뭉치는 것이죠. 예컨대 이걸 100주로 합치면은 이제 10,000주에서 100주로 줄어든 거니까 병합이 된 거죠. 최종적으로 병합된 주식이 100주가 남습니다. 그리고 그 과정에서 한 주에서 99주 사이를 가진 주주들은 주식을 주지 않습니다. 이들한테는 현금으로 지급을 하는 것이죠. 관련해 주목할 사례가 있습니다. 2010년 넥슨의 엔도어즈 주식병합 사태인데요. 이거 한번 살펴볼게요. 2010년 5월 넥슨이 엔도어즈라는 회사를 인수를 했고요. 그리고 2010년 11월 주식 10,000대1 병합을 합니다. 당시 엔도어즈 주식이 1879만 주 정도 있었는데 이걸 10,000대 1로 하면 이 만 다리 아래는 다 사라지는 거니까 여기서 이제 1880주가 남게 되는 것이었죠. 그리고 이 과정에서 소액주주, 엔도어즈의 소액주주 수는 2019년 말 기준 230명이었는데요. 2010년 말 기준 5명만 남게 됐습니다. 이건 무슨 말이냐? 엔도어즈 주식병합에 따라서 한 주에서 9,999주 사이 주식을 가지고 있는 주주들은 다 축출당했다라는 뜻입니다. 자, 그거에 대해서 이제 소액주주들이 불만을 제기합니다. 이런 식으로 주식병합해서 주주들을 축출하는 게 가능한 일이냐? 이거에 대해서 이제 소송 제기하고 대법원까지 갔습니다. 법원 판단은 어땠을까요? 네, 넥슨이 승소했습니다. 이거 내용을 좀 보면요. 일단 법원은 이런 판단을 내렸습니다. 주식 병합에 따른 단주 처리 방식이 이거는 주주평등 원칙에 대한 예외를 인정해주는 것이다. 그러니까 상법상에 이거는 소수주주를 축출할 수 있는 합법적 방식이고 주주평등 원칙을 따지기에는 이건 예외가 있는 것이다 라고 하면서 이런 주식병합을 인정을 해준 것이죠. 그러면서 회사 측의 주장도 동의를 해줍니다. 주주의 관리 비용을 절감하고 또 경영 효율성을 제고할 수 있다. 이런 주식병합을 통해서 이런 것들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권리를 남용하거나 신의성실을 위반했다라고 보기에는 어렵다라는 그런 판결을 내린 것이죠. 그래서 이런 주식병합은 결국에 봤을 때는 회사 이미지에는 좀 안 좋습니다. 다만 회사로서는 경영 목적을 이룰 수 있는 방법이라는 점에서 좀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정리를 하자면요. 일단 대주주가 회사 소액주주를 축출하는 거는 소액주주 입장에서는 좀 불리할 수가 있습니다. 다만 이건 법적으로 허용되는 방식입니다. 다만 이건 주주평등 원칙을 어기지 않으면서 동시에 소액주주에게 적합한 보상을 해준다라는 전제하에 성립이 되는 것이죠. 만약 회사가 소액주주에게 주식 대가로 주는 현금이 불합리하다라고 하면은 법적으로 분명히 따질 여지가 있을 겁니다. 이에 대해서 전문가들의 코멘트가 있는데 좀 정리를 해보면요. 자본시장연구원 황현영 연구위원은 2016년 논문에서 이런 내용을 씁니다. 지배주주는 회사 내 정보를 이용해서 대상 회사의 가치를 일부러 저하시키거나 혹은 가치를 높일 수 있는 기회를 유보한 상태에서 소액주주를 추출할 우려가 있다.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뭐 배당을 줄인다거나 혹은 자사주 매입 소각을 안 한다거나 뭐 그런 방식이 될 수가 있죠. 근데 반면 소수주주는 어떤 선택권도 없이 일방적으로 축출될 수 있다라는 그런 표현을 씁니다. 강형구 한양대 교수 등 3명이 쓴 논문에서도 이런 내용이 나옵니다. 소수주주들의 권리가 축소되는 추세 하에서 프리즈 아웃, 그러니까 이거는 법적으로 허용하는 소수주주 축출 방식입니다. 이런 상황에 처한 소수주주들이 의지할 수 있는 수단은 매매가액밖에 없을 것이다. 그래서 매매가액에 대한 가치평가에 관련된 권리 보장은 소수주주들에게 중요하다. 다시 말해서 소수주주들로서는 어쨌든 정당한 가치를 인정받기 위해서는 매매가액을 잘 받을 필요가 있을 것이다. 이거는 가치평가를 좀 이렇게 제대로 할 필요가 있다라는 그런 내용의 논문인 거죠. 그리고 또 최근 학계나 법조계에서 상법상 이사의 주주에 대한 충실 의무를 넣자라는 말도 나오고 있습니다. 이거는 이제 예시를 들어보면 김주영 대한변협 법제연구원장이 이제 2024년 5월 27일 한 언론에 기고를 한 건데요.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그간 재계 및 학계 일부에서는 이사의 주주에 대한 충실 의무 조항이 선언적 조항으로서 실효성이 없다라는 이유로 반대해왔다. 하지만 우리 법원이 이사의 주주에 대한 의무를 부정하고 있는 현실에서 이사의 주주에 대한 충실 의무 조항은 실효성이 있다라고 강조를 하는 거죠. 이건 상법 개정이 필요한 내용인데 최근 몇 년간 상당히 이제 국회라던가 정치권이라던가 혹은 이제 학계라던가 법조계에서 상당히 많이 논의가 되었었습니다. 그래서 아무래도 상폐 목적의 공개 매수가 최근 들어서 좀 많아지다 보니까 소액주주 권리를 지켜야 한다라는 이야기도 좀 많아지는 모습입니다. 실제로 의무공개 매수제도 혹은 상법 개정 등 소액주주 권리를 보호할 만한 법제도가 2021년 국회에서 좀 많이 폐기됐었죠. 다만 정치권이나 학계 혹은 법조계에서 이런 논의들이 충분히 이뤄지고 있는 만큼 향후 이와 관련해 어떤 식으로든 변화가 좀 일어날지 지켜볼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 이번 이슈체크는 여기까지고요. 저희는 다음 시간에 더 재밌고 유익한 주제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